안녕하세요. 아로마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레몬그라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내용들은요, 어, 도테라 백과 황근영 그룹에서 작년에 출시가 되었던, 음, 오일 백과에 해당되는 책이랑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여기에 대한 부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책 아로마 테라피 완벽 가이드, 이 책에 대해서 나와 있는 자료들을 좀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알려드리는 레몬그라스는요, 가성비가 되게 좋죠. 지금 십오 밀리리터 에센셜 오일인데 이게 지금 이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음, 향을 한번 좀 맡아볼까요? 음, 레몬그라스는 말 그대로 끝에 레몬 향이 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되게 향긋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레몬그라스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처음에 레몬 향은 나지만 끝에 나는 비릿한 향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웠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공부할수록 너무 매력적인 에센셜 오일이 바로 이 레몬그라스입니다. 레몬그라스에 들어있는 화학적인 성분들을 좀 먼저 알려드리면, 여기에 물론 리나롤이라고 하는 성분도 들어있지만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제라니알이라는 성분입니다. 제라니알이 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넘게끔 중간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네랄이라는 성분도 한 십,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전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라니알과 네랄은 또 레몬그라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 너무나 좋아하는 멜리사라는 에센셜 오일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좀 편하게 서민을 위한 멜리사를 레몬그라스라고 또 애칭으로 부르기도 하죠. 그만큼 가격적인 면에서는 가성비도 너무 좋고, 그리고 효과가 굉장히 탁월한 게 바로 이 레몬그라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제가 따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제라니알과 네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지만 여기에 미르센이라는 성분이 약 팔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팔 퍼센트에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어떤 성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 미르센이라는 성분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레몬그라스에 대한 약리작용이 굉장히 좀 탁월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라니알과 네랄은 우리가 알데하이드, 알데히드라고 이렇게 화학적으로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대부분 항균이나 항진균 또는 항염증에 굉장히 탁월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라든가 진통, 소화기관에 너무 좋죠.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알데하이드 성분상 어, 너무 좋은 항균작용이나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지만 피부를 자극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에 적용을 했을 때는 높은 비율로 희석을 시키거나 또는 장기간, 비유, 장기간 사용하는 것을 좀 주의를 요망한다고 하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랑 같이 이제 수업을 하신 분들한테 이 사례를 좀 알려드려요. 어, 몇 년 전에 제가 동남아시아 쪽으로 여행을 갔을 때, 어, 가이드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지금 지나가는 길가에 새겨져 있는 뭐 닭이라든가 이런 뭐 어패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교통수단을 타고 지나가면서 보니까, 어, 더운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냉장 시설이 아니라 그냥 산채로, 어, 닭들이 이렇게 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러면 상할 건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지인들은 그러한 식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해 먹어도 탈이 나지는 않겠죠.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레몬그라스와 같은 향 채소류를 듬뿍듬뿍 넣었기 때문에 탈이 나지 않고 잘 소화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레몬그라스는 굉장히 강력한 에센셜 오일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레몬그라스는 굉장히, 어, 대파처럼 생기는 향채소예요. 그거를 뭐, 그러니까 똠양꿍에도 들어가고 동남아시아 제품 음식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더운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음식물에, 어, 첨가를 했을 때 이들이 어떤 배탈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뭐 감염증에 생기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레몬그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에서 오늘 이 미르센이라는 성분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책에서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있어서 제가 아, 이건 좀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레몬그라스가 항통각 작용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통증 치료제로서 제가 많이 쓰죠. 그래서, 어, 이 레몬그라스는 제가 결합조직 오일 이렇게도 부르면서 뭔가 표피와 피하에서 엘라스틴의 어, 섬유를 강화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인대를 다쳤을 때 꼭 필요한 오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몬그라스인데요. 항통각작용, 진통작용에도 굉장히 탁월을 하면서 어떤 연구에서 쥐에게 반복적으로 주사를 줬다, 예, 거기에 관련된 연구 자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미리센이라는 성분이 쥐에게 반복 주사를 했을 때 내성이 생기지 않으면서도 말초 작용의 아편제와 비슷한, 어, 진통 효과를 봤다, 이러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일단 우리가 통증을 느꼈을 때 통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뇌로 전달을 시켜서 뇌에서 통감작용을 하거나, 또는 방금 언급해 드렸듯이 해당하는 부위에 바로 말초신경이 자극해서 진통 효과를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인데, 이 레몬그라스는 이렇게 어, 중추신경계가 아니라 바로 말초작용으로 인해서 즉각적인 진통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연구에 지금 나와 있어서, 결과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가 항균, 항진균, 알데하이드가 갖고 있는 특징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건너가지, 건너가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제가 백과책에 어떻게 서술되어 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레몬그라스는 잎사귀에서 추출했지만 레몬향이 난다고 해서 레몬그라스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 오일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요. 보통 약품이나 향수, 비누, 이렇게 뭐 린스 이런 데서 많이 사용되어지면서 소화를 촉진하고 살균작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살균작용에 많이 활용되어 있습니다. 라고 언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일계의 카페인이라고 불리면서 발바닥에 바르면 집중력이 강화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농담 삼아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오일이 바로 이 레몬그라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 남편들 또는 내 아이들이 주말 휴일에 꼼짝 않고 집에 있다 그러면 레몬그라스를 발향을 시켜주시면 이분들이 조금 더 좀 편하게 좀 밖으로 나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근육이나 인대가 손상되었을 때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희석 비율에 조금 더 신경 쓰라고 말씀드렸죠. 알데하이드 성분, 성분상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내로 희석해서 해당 부위에 발라주시는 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균이나 항바이러스 특성 때문에 공기 소독이나 또 전염성 질환 확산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요즘 환절기라서 감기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저기에 기침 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혹시나 내가 좀 불안하다라고 싶으실 때 어, 내가 머무는 공간 안에 좀 자주 레몬그라스를 diffusing 해주시는 것도 공기 정화 또는 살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모유 분비를 촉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어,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실 때, 어, 수유 직후에 가슴 부위에 마사지를 하게 되면 모유 분비를 촉진한다고 하니까 필요하시는 분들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벌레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향으로 방충 효과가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지금 슬슬 이런 해충들, 뭐 초파리라든가 이런 벌레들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 부분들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시즌에서는 어, 물을 끓인 다음에 우리가 우수관이라고 하는 부분 또는 뭐 정화가 좀 필요한 이런 하수도에 뜨거운 물을 부은 다음에 레몬그라스를 비롯한 뭐 시나몬이나 조금, 어, 해충에, 해충 작용에 좀 필요로 하는 에센셜 오일들을 같이 블렌딩해서 어, 뜨거운 물로 부었던 하수구에 위에 조금 흩뿌려줍니다. 그러면 확실히 초파리라든가 어떤 뭐 벌레들이 출현이, 출현하는 그 횟수가 굉장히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피부 적용 시 수렴작용 굉장히 좋습니다. 여드름에도 좋고요. 모공을 좀 깨끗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언급해드렸죠. 알데하이드 성분 때문에 피부 자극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거는 좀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에 바디로션에 섞어서 데오드란트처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세탁 세제나 또는 헹굼에 레몬그라스를 사용을 하면 섬유에서 나오는 쾌쾌한 냄새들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으니까 여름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레몬그라스에 해당되는 그 오일 레시피를 보면 아까 엘라스틴의 합성을 돕는다, 섬유를 강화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인대 회복을 돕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손상된 인대 회복 roll-on을 만드는 레시피가 있습니다. 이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십 밀리리터 roll-on 기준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은데요. 레몬그라스 다섯 방울, 딥블루 열 방울, 코파이바 열 방울을 채우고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을 섞어서 희석해줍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우리가 손상된 인대를 조금 더 회복시키면서 통증으로부터 조금 더 편해질 수 있는 그런 레시피이기 때문에 잘 활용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초파리 퇴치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레시피라서 좀 알려드리면요. 레몬그라스 이십 방울, 유칼립투스 다섯 방울, 페퍼민트 다섯 방울을 그 도테라에서 판매하는 오십 밀리리터 파랑색 유리병 있죠. 거기에 넣으신 다음에 물을 넣으셔도 되고요. 또는 뭐 에탄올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수용성 부분과 희석을 시켜서 해당하는 부위에 좀 뿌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음식물 쓰레기통이나 또는 어, 문을 열어놨을 때 방충망에 좀 뿌려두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초파리 퇴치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레몬그라스는 금액 대비 굉장히 효과가 좋은 오일이라고 제가 몇 번씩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피부 자극적인 면에서만 주의를 해준다고 하면 여러 분야에서 정말 자유롭게 만능 오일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만약 레몬그라스 향이 좋다, 싫지 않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레몬그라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